다른 얘기 좀 하죠.
네.
KBS에서 또 웬일로 또 큰 뉴스를 발굴을 해서 보도를 했는데, 네, 이게 사실 나올 수밖에 없었던 구조였습니다.
음. 아, 도이치모터스요? 네.
먼저 무슨 말씀이냐면 뉴스를 안 본 분들은 이게 도이치모터스 관련돼서 주가 조작에
음. 음.
네.
과연 김건희가 가담을 한 것이냐 아닌 것이냐, 왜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있느냐, 소환했는데도 불구하고 대선 이후에나 가겠다고 통보하는 게 적절한 것이냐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고, 권오수 회장 재판이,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재판이 시작이 됐어요.
음. 음.
정식 공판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정식 재판이 지난주에 시작됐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본인이 권오수라는 사람이 있고 밑에 주가조작 선수 3명인가를 동원을 해서 이 그 주가조작 선사들에게 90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계좌를 모은 거예요.
그렇죠.
음.
많이도 끌어모았어.
진짜 많이도 만들었다 진짜.
그래서 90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152개가 넘는 증권 계좌를 가지고 이 정도는 돼야 조작을 할 거 아니야.
어. 음. 그렇지.
그렇죠.
막 150개끼리 서로 사고파고 사고파고 해가지고 결국 2,000원짜리 8,000원을 만들었다는 거야.
음. 음.
돈 많이 벌었겠지.
돈 벌기 쉽다 아니 진짜 아니?
음.
쉽진 않지.
아니 90명만 모으면 되는 거잖아.
야, 이게 90명
아우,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야.
아, 우리 대갈촉은 지금 4만 명이 넘게 모였는데 우리도 한 건 해?
그럴까?
<laughs> 솔깃했지. <laughs>
<laughs> 근데 문제는 그 90명 중에 김건희 씨가 포함이 돼 있다.
네. 네. 음.
근데 그러면 알고 주식 투자를 한 거냐?
음.
아니면 윤 후보가 공식적으로 얘기한 것처럼 아, 그거 증권계좌 한 4개월 능력 있는 사람이라서 맡겼는데 손실만 보고 뺐어.
그거 관훈토론에서 말한 거 영상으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대로 남아있어요. 근데 이거 들을 때마다 웃긴 게 검찰이 이거 확인하는 건 너무 쉽잖아.
네. 너무 쉽지.
그냥 4개월 뒤에 그 증권계좌에 있는지 없는지를 보면 되잖아.
그래, 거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만 해보면 될 거 아니야.
근데도 그걸 소환 조사를 안 하고 있었다.
음.
근데 왜 제가 재판 얘기까지 좀 길게 얘기를 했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권오수 회장이 재판이 시작했기 때문에 그 사건 기록들이 다 넘어간 거예요.
음.
이제
이제 사건 수사 기록을 볼 수 있어요.
음. 네.
변호인들이 다 봐야 되잖아.
네.
그치, 그치.
KBS가 그래서 우리 좀 봅시다.
음.
<laughs> 우리 좀 보여줄래요?
아, 못 볼 건 뭐야 또.
뭐야 몰라.
어.
권오수 회장 변호사님이 보여줬는지 다른 데서 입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문건들이 풀렸단 말이에요.
음.
보니까 했네?
어. 했네, 했어.
들어가 있네?
했네.
했네.
<laughs>
무려 2010년 10월부터 2011년 3월까지 KBS 기자가 직접 확인한 것만 한 40차례.
음. 음. 40건.
40차례.
음. 그럼 음.
이게 제 뭐 문제가 뭐냐면은요. 저는 이 자체도 문제지만 이 의혹을 제기를 했을 때 윤석열 후보 측에서 해명이 이 KBS 보도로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났잖아.
음. 다 거짓말이었잖아. 어. 네. 거짓말을 한 거야.
근데 그 거짓말이 드러났는데 그러면 해명도 업데이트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거짓말을. 어. 네. 그렇죠.
그 전에 그 해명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대로 하고 있어.
안 해.
전 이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
아니 그냥 눈을 감아버리나 봐. <laughs> 그리고
아니, 주변에 윤석열 지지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얘기 좀 해줘요, 진짜. <laughs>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뒤에서 주가 조작으로 돈을 벌었다니까?
개미들 눈에 피눈물 나게 하고 개미들 집안 가라앉게 만들어서 돈을 벌었는데
아니 그래 2,000원에서 8,000원으로 올렸다면
네.
네.
생각해보세요. 8,000원에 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8,000원을 주고 난 뒤에 자기들 빠지고 빠지고 그 사람은 8,000원을 잃었다는 얘기잖아.
네. 휴지 조각 받는 휴지 조각.
이 KBS 홍사훈 기자가 계속 이거를 <laughs> 취재를 해왔거든요.
네. 네.
근데 어제 9시 뉴스에서는 이제 다른 기자가 이제 리포트를 했더라고. 제가 봤을 때 리포트 내용에서 홍사훈 기자의 냄새가 강력하게 나긴 했지만 <laughs> 아무튼 이거는 윤석열 후보 측에서 지금까지 계속 거짓말을 해왔다는 게 보도 팩트로 확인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제 검찰은 지금 수사 안 했잖아, 김건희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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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이래도 수사 안 할 거야 라고 이제 물어야 되는 겁니다.
방송에 대놓고 거짓말을 했는데 사실은 연루되어 있는데 안 돼 있다고 대선 후보가 국민들 앞에 거짓말을 했는데
네.
그거 해놓고 그거 얼마를 얻었는지는 이익을 정확하게 추산이 안 돼요.
그렇죠.
네.
지금도. 근데 어쨌든 도이치모터스 관련돼서 다른 걸로 본인들은 합법적으로 뭐 이익을 봤다라고 하는 것만 해도 벌써 뭐 주식을 뭐 20억 원인가 그때 8천만 원인가를 사서 그것도 뭐 몇 배 이상을 이익을
네. 그렇죠.
네.
본 게 있잖아요.
튀겼죠. 네.
튀겼잖아요. 그걸 가지고 소고기값 법인카드 11만 원 가지고 쓴 걸 가지고 샌드위치 30개 먹었다고 그걸 갖다가 비교가 아니지, 더하다고 그랬지.
샌드위치 30개 먹었다고 지랄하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비교할 수도 없이 더 심각한 범죄라고 그랬지.
그래. 장난치냐? 장난 똥 때리냐 진짜 지금?
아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 의혹 검찰 수사하고 있잖아. 이제 부르라고요, 이제. 조사를 하라고, 수사를.
그리고 윤석열 후보 한 얘기 들었지? 문재인 정권 하에서 뭐야 검찰에 있던 놈들 니들도 빠져나갈 길이 있어 없어요 이제는. 어? 다 죽이겠다 그랬잖아.
하여튼 근데 이게 도이치모터스도 그렇고 <laughs>
먼저 죽이라고 씨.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말이 좀 심하게 나갔네요. 네.
살살 하자.
아, 아니 손자병법도 안 봤어? 아니 선제 타격해야 될 거 아니야, 선제 타격.
<laughs>
<laughs> 이럴 때 선제 타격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병신들아!
뭐 사드 가져다 쓰려고?
아니 그냥 먼저 때리라고, 선빵 때리라고. 씨.
아유.
그래야 덜 마실 거 아니야. 니들 살아날 길도 뚫리고.
근데 이거는 일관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백하게 뭐가 나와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계속해서 하지 않는 거, 그런 일 없다라고 하는 게 지금 김승수 의원이죠.
네.
더불어민주당의 그 147억 원가량의 특활비 그 얘기를 사실 또 꺼낸 거거든요.
네. 네네. 네.
이건 검찰총장 시절에도 추미애 전 장관이 법무부가 봤었을 때 이거는 대검에서 검찰총장이 임의로 집행할 수 있는 돈이 너무 많다. 그중에서도 한 50억 원가량은 현금으로 아예 썼는데 이거 어디다 쓴 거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억하시면 그때 국회의원들이 한참 국회에서 그게 논란이 되면서 우리가 그럼 법무부에서 이 자료를 달라고 그러니까 검찰청에서 그건 수사 기밀이기 때문에 못 드립니다 하니까 국회의원들이 우르르 쫓아갔다가 사실 우르르 갔다 그냥 간 신용만 하고 돌아온 일이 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갔더니 왜냐면 국회의원들도 검찰들하고 껄끄럽게 가는 관계
싫지.
싫죠.
싫지.
자기 앞날에다가 지뢰 까는 거죠.
그러니까 눈치 보니까 국민들이 막 여론에서 막 하니까 한번 우르르 갔는데 못 보여드린다 하니까 그냥 왔거든요,
예. 음.
네.
사실은.
아, 그래요? 이러고 다시 온 거잖아.
그냥 온 거, 그때 그냥 왔어.
네. 맞아. 뭐해.
으아! 했다가 못 보여드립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수고하세요.
에?
<laughs> 제가 커피 사갖고 왔는데 한 잔 드시죠. <laughs> 이러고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그때 국회의원들 다 보여줬다라고 한 거잖아.
예. 네. 음.
그리고 정확하게는 올해 1월에 행정법원에서 시민단체에서 보다 못해서 시민단체에서 야 그렇게 돈 많이 갖다 썼으면 영수증이라도 보여줘라.
음. 음. 음.
수사 기밀, 수사 끝난 거 보여주라. <laughs> 그래서 그랬는데 그거 법원에서 공개하라 그랬거든요.
어.
근데 그거 항소심 진행 중이에요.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보여주는 쪽이 당연히 맞다는 얘기고 아직까지 안 보여줬다는 얘기잖아.
음.
그렇죠.
음.
안 보여줬는데도 국민의힘에서는 그거 다 깠는데 왜 이제 와서 또 그러냐 이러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보면 아니 뭐 어떤 정치적 어떤 위치를 떠나서 환장하겠는 거야. 너무 너무 뻔한 얘기인데 왜.
음.
그리고 그거를 맥락 없이 그냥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반박했다라고 써버리면 국민의힘 지지하는 분들은 반박했네, 다 끝났네, 왜 이러는 거야 얘들, 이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걸 아니까 계속 그러는 거야.
그렇죠.
아니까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이게 뭐 아무리 그래도 이기는 수밖에 없어요. 이 꼬라지를 더 이상 안 보려면 이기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자꾸 기운 빼는 소리 하지 마. 뭐 근데 지지율 안 바뀌어요. 이딴 댓글 다 왜 다는 거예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나섰고 그리고 이낙연 전 후보 같은 경우에도 손 털고 나왔잖아요. 같이 하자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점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시점도 좋고,
어떻게 이낙연 전 대표가 나오는 걸 보고 윤석열이 거기에 맞춰서 <laughs> 열심히 모여주세요. 자 모여주세요. 문재인 대통령 어서 오세요. 이렇게 된 거야.
문재인 대통령 지지했어요? <laughs> 나 지지하지 말고 절로 가요. 뭐 이러고 있는 거잖아 지금.
어휴, 왜들 뿔뿔이 있어? 나 때릴 거야. 뭉쳐. 이렇게 해준 거야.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항상 선거 국면이란 표현도 쓰고 뭔가 분기점 이런 것들도 만들어진다는 얘기를 항상 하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변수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음.
이런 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절묘하게 떨어지냐?
야, 그리고 나는 그걸 윤석열 본인이 만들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왜?
하다못해 <laughs> 김건희가 만들 거라고 생각했거든.
다들 윤석열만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아,
뭐든 해줄 것이다.
네.
그리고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았네요.
이제나 저제나.
네.
아, 이 선수 진짜
그리고 아마 지금쯤 앞으로 이제 내일 TV 토론하고 이번 주 다음 주가 진짜 분기가 될 것 같은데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 고사작전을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거의.
네, 그렇죠.
그래서 어제 안철수 후보가 발끈하더라고.
음, 음, 맞아, 나도 봤어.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어,
만약에 단일화 안 해가지고 대선 패배하면은 책임질 거냐?
그건 니들 책임이지 마. 어, 어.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그건 큰 정당의 <laughs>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라고 동아일보 인터뷰에서
정확하게 톤까지 살린 거죠 지금.
그렇죠.
네.
예.
<laughs>
라고 얘기를 한 거죠. 무슨 얘기냐면 이제 빡친 거죠.
네. 아, 개빡친 거죠.
예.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왜 나한테 난리야.
지금 이렇게 살살 달래서 가도 지금 이렇게 모자랄 판에 완전히 지금 빡치게 만들었고 본인이 지금 대형 사고를 쳤고, 야, 요거 수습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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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안철수 생각에는 야, 저지랄을 해놓고 지금 지면 내 책임이라는 거야? <laughs> 이거 엄하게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래 왜?
아주 현실적인 안철수의 고민은
네.
음.
사실은 돈이죠.
돈입니다, 돈.
돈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제가 어제는 500억이라고 얘기했지만 이제 많은 그러니까 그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같은 경우 500억 가량을 쓸 거고 그렇게 쓰진 않더라도 50억에서 100억 정도의 돈은 써야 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5%면 15 얼마죠? 5% 절반인가? 10%가 절반이고
네.
음.
10%가 절반이고 15%를 넘어야 이걸 국고보조를 받을 수가 있는
10%면 80억?
봤죠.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15% 어려울 것 같다.
음.
10%도 잘못하면 어렵다. 그러면 결국 자기 돈 최소한 5, 60억 원 꼬라박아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꼬라박아야지. 음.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 안철수 후보가 보여줬던 행태에 비춰본다라면 돈 때문에 포기할 가능성이 사실은 높은데 못 그러게끔 자꾸만 만들고 있는 상황인 거고, 요거는 두 가지가 전환이 완전히 다른 게 있어요.
음. 음. 음.
하나는 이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안철수 후보가 사퇴할 것이라는 주장하면서 어제 그제 언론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이게 결국엔 대선 치르려면 자금이 필요한데
그렇죠.
음.
지방 조직들의 자금을 보냈다는 흔적이 나오지 않고 있다.
음.
그러니 안철수 후보는 이미 사퇴를 준비하고 있다.
음.
그게 11일 날 판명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제 이언주 전 의원은 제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지역구에 자금이 내려갔습니다.
음. 음.
플래카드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라고 한 거야.
아. 아.
국민의힘 내에서도.
실제로요.
네.
그 얘기를 기자들이 계속 물었어요. 그 안철수 후보가 진짜 약간 빡이 친 것 같아.
음. 음.
계속 자기한테 그런 걸 물으니까 한마디로 그 질문은 번역기 돌리면 그거거든.
음. 음. 너 끝까지 할 생각 없지?
돈 때문에 완전 안 할 거지.
어. 돈 아깝지 너. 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너 짠돌이잖아. <laughs>
어.
안철수 후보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모든 등록 서류부터 선거운동에 필요한 여러 계약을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아까 돈
돈 풀었다.
네.
내려갔다는 저 얘기를 이렇게 한 거예요.
돈 썼어 이씨 이거 아니야.
내가 다 계약하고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네.
예. 나 그렇게 쪼잔하지 않습니다.
아, 이 형. 형 진짜 기가 막힌다. <laughs> 성대모사.
내가 아바타입니까?
이상하게 아, 이 형이 성대모사 하니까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laughs> 근데 그게 진짜 안철수 후보 그거거든요.
그렇죠. 네.
아니 근데 이게 결국에는 안철수, 그러니까 진짜 이 얘기가 많아요.
개성이거든요. 네.
뭐 어제 심지어 이상돈 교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촬영하게 됐죠.
네.
돈 쓸 사람 아닙니다.
네.
워낙 사이 안 좋으니까 <laughs> 안 좋으니까
안 좋죠. 네.
그렇죠.
그렇게까지 얘기는 하는데 이런 생각을 이게 안철수 후보도 어쨌든 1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었잖아.
그렇죠.
그럼요.
그러면 이 대선에서 되건 안 되건 간에 만약에 생각을 해보면 윤석열이 안 되면 국민의힘 완전 아사리판 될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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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완전 아사리판이 되면 결국에는 상당 부분은 안철수가 지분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
그렇지.
그리고 바로 지방선거도 기다리고 있잖아.
맞아요.
그러면 야권이 완전히 재개편이 되면 그때 본인이 오히려 나설 수 있는 판이 더 열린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나는 요 정도 생각을 해줄 수 있으리라고 봐.
훨씬 더 커지지.
그렇죠.
이거는 이 정도는 하겠지 설마.
그러니까 대선이 만약에 졌을 때 야권 재편은 불가피하고 거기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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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누군가는 뭐 책임을 지고 모가지가 날아가야 되고,
누가 수습할 거야 그거.
그 이니셔티브를 누가 질 것인가.
그걸 누가 수습할 건데?
이 여기까지는 안철수 후보 정도의 정치 경력이라면은 충분히 하겠죠.
네.
자기는 몰라도 옆에 있는 사람 누군가는 알려주겠죠.
그렇죠.
아 그게 걱정이긴 해.
네.
네.
옆에 뭐 이제 뭐 안철수 후보가 세력이 강하지 않았으니까
그렇죠.
네.
옆에 지금 있었던 분들 중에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또 워낙 왔다 갔다 했던 분들이 자기가 어느 쪽에 유리하냐를 계산하는 분들이 또 정치권은 원래 다 그래.
네.
어느 데 민주당도 있고 국민의당도 다 있어요.
원래 그렇지.
근데
네.
음.
그런 사람들이 나설까 봐 걱정이지.
음.
안철수 후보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대부 1편 불멸의 명작이죠. 대부 1편에 말론 브란도가 한 얘기예요. 화친을 주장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가 배신자다.
나 좀 그만 괴롭히시죠.
역시 전혀 무게가 느껴지질 않아. <laughs> 아 이상하게 성대모사만 들어가면 아 전혀 진지해지지가 않아. 미치겠네. 안철수 후보 이거 기억하세요.
그만 그만 괴롭혀.
<laughs> 누군가가 화친을 하자고 한다면 그 사람이 배신자입니다.
그리고 아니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도 예를 들어서 그런 거야.
네.
어느 정도의 뭐 10분 만에 커피 마시면서 10분 만에 줄 수 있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총리 주면 덜컥 할 거야.
음. 음.
국무총리 하면 대한민국에서 국무총리만큼 허울 적고 실권 없는 데는 없어요.
음. 개 빡세기만 하고.
대통령 대 국가기 때문에 그거 할 거야?
네.
뭐 전 내각 출신도 아닌데 아니면 뭐 장관 몇 자리 국민의당에서 가져간다고 하면 그걸 가지고 그 이후에 정치적 미래가 안 열리는 거거든.
음. 차라리 붙을 거면 이재명한테 붙어.
차라리
차라리. 그래도 거기는 정상적인 거래라도 가능하잖아. 물론 이재명은 안 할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거래는 해볼 수 있잖아. 상식이 통하자는 상대잖아.
하여튼 주말 특히 내일 이런 상황하에서 TV 토론은 어떻게 돼야 될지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될 텐데 저는 이제 어제 그제까지만 해도 지난번 TV 토론보다는 조금 더 세게 확실하게 팩트 정리도 해주고 그냥 뭐 대장동 관련해서도 아닌 건 아니다고 짚어준 다음에 다른 얘기를 꺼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에 강했는데
네. 네.
네.
이건 조심스러운 그냥 얘기지만 내일은 그냥 활개치게 내버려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맞아요. 네.
<laughs> 내일까지 다 하게 다 쓸어고 막 하게 하겠으면 좋겠어.
하고 싶은 말 다 하게.
<laughs> 아니, 그냥 그런 생각도 들어. 그냥 제 생각이 이재명 후보 하루 더 참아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
이재명 후보는 충분히 참을 수 있을 거예요.
심지어
네, 참을 수 있을 겁니다.
무대를 다 양보하고
그럼요. 국민의힘에 따르면 샌드위치를 30개 드시는 분인데 뭐 그거 못 참으시겠어요? 물론 그게 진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이었습니다.
네.
진지한 얘기 아니에요.
네.
예.
아, 놔두면 알아서 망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
네.
아, 씨.
뭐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거야.
네.
누군가는 어제 이제 방송 관계자는 아니고 제가 이제 이런 쪽에 얘기를 하고 사람들 만난다는 거 아니까 어느 분이 그걸 여쭤보시더라고.
네.
아니 국민의힘도 그 거대 정당이고 분명히 선거를 여러 번 치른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얘기할 거 이런 거 선대위에서 좀 준비를 하지 않느냐, 뭐 이런 거 좀 피해야 됩니다 후보님, 이런 쪽으로 얘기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렇게까지 엉뚱한 얘기를 하냐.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지. 밥 먹으러 갈 때 젓가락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가르쳐 주기는 어렵지 않느냐. <laughs> 숟가락으로 밥을 뜨는 거고 국물을 뜨는 거고 젓가락으로 반찬 집는 거 이거를 가르쳐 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
그렇죠. 사회적인 합의가 있잖아.
어느 정도
합의선이 있잖아요. 야, 밥 먹으러 갈 때 너 젓가락 할 줄 알지? 이렇게 물어보고 내려갑니까?
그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날 가셔서는 그 모임은 예를 들어서 채식주의자 모임이니까 가급적 채식 많이 하십시오.
네. 네. 그렇죠.
이거는 가르쳐 드릴 수 있죠.
그렇지, 그렇지.
손으로 시금치 집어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를 안 가르쳐 주잖아.
네.
근데 그걸 해버리면 어떡해.
맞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야, 씨발.
아, 지금쯤은 알고 있지 않을까?
뭘?
뭘?
윤석열 후보가 자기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본인이?
모를걸.
본인은 모를 거예요.
이 발언이 몰고 올 파장이 어떤 것인지
계산했으면 할 줄 아는 사람이면 했겠어요.
지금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왜요? 난 몰랐으면 좋겠는데.
예?
여론조사만 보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
아니 여론조사 이게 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사들이 제가 지금 계속 포털 이거 봤거든요.
네.
헤럴드 경제 하여튼 이 지금 이게 지금 심상치 않게 흘러가니까 헤럴드 경제에서 이런 제목, 지금 기사 분위기가 이래요 전반적으로.
네. 네. 네네네.
윤석열 문 수사하겠다 파장, 흩어진 문 지지율 모인다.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네요. 네.
이 보도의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럼 이때쯤에 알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힌트를 드리는 거예요. <laughs> 이때쯤에 알아야 돼요. 이거
형, 근데 형도 형이 주는 힌트 못 알아먹을 거 알고 하는 주는 힌트잖아. <laughs>
<laughs> 아니 내일 토론해 보면 알 것 같아.
그치.
예, 이게 지금 파장 미치는 파장을 알고 토론에 나왔는지.
그리고 진짜 윤석열이 형이 주는 팁을 접수할 만큼의 지능이 있다면 내일 토론은 안 나오겠지. <laughs> 오늘 가서 코로나 환자랑 딥키스를 해서라도 안 나오겠지.
여기 비팩트 존.
아이고.
나, 네, 비팩트 좀. <laughs>
아무튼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근데 이제 당장 다음 주에 이게 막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생각 잘못 기대하시면 안 되는 게 바로 막 뒤집히고 막 지지율이 막 치솟고 거꾸로지고 이러진 않습니다.
네.
예.
중요한 건 우리가 안 지치는 거예요.
많이 겪었지만 예, 지치지 않는 게 힘내라고 이렇게 열심히 응원도 해주는데 예, 어떻게 그럼 어떻게 힘을
예, 안 지치는. 그럼요. 아, 그것도 상대방 후보가 이렇게 응원을 해주는데, 야, 니들 좀 기운 좀 빠진 것 같아. 빡 한번 치게 해줄까? 막 이러. 야, 열받지, 열받지. 이래도 안 모여, 니네가?
대통령까지 이렇게 나서게 해주셨는데 감사드려야죠.
아, 감사드리.
아, 난 생각도 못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나 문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실 게 장을 열어줬구나. 너무 이건 진짜 나도 생각 못했어. 너무 고맙네.
이거 무슨 결초 보은인가? 이거 뭐 보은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런가 봐. 결국에는 지명해준 임명해준 사람인데 인사권자였는데 감사드려야지.
아, 너무 좋은데?
예.
<laughs> 갑자기? 가끔 아, 그래요.
네.
네.
서로의 감사 인사도 좀 드렸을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라고 저희 대안뉴스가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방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오늘은 진짜 없었어.
아니, 네, 굉장히 재밌게.
오늘은 진짜 웃기긴 했어요. <laughs> 네.
네.